예, 안녕하세요. 저는 루나민트의 CEO 윤승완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코스모스의 검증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볼까 합니다. 예, 먼저 인터넷은 TCP/IP로 이루어진 네트워크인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인터넷이라고 하면 사람과 정보가 연결되는 점을 의미합니다. 사실 여기 meetup 어떻게 오셨는지 물어보면 다 인터넷으로 메시지를 받았든 홈페이지를 보든 어떤 식으로든 저희는 인터넷을 통해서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만큼 인터넷이란 공간에서 저희는 정보를 많이 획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지금 블록체인은 다 독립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더리움 지갑으로는 비트코인을 보낼 수 없고 비트코인은 이더리움 지갑으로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블록체인들이 서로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코스모스 네트워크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연결되면 다양한 응용들이 가능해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smart contract을 쓰기 위해서는 무조건 이더리움이 필요한데 이런 식으로 블록체인들끼리 소통이 되기 시작하면 내가 이더리움 smart contract을 쓰기 위해서 반드시 이더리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해외 결제하실 때 그냥 카드를 긁으면 알아서 뒤에서 마스터카드나 비자가 외화로 바꿔서 결제를 다 해주듯이 지금은 근데 그 과정을 일일이 저희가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이더리움으로 바꿔서 이더리움 결제를 하는 이런 불편함들을 이런 불편함을 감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저들이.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뚫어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코스모스 네트워크의 핵심은 이 두 가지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텐더민트라는 합의 엔진과 코스모스 SDK라는 개발 toolkit이 코스모스의 핵심이고, tendermint 같은 경우에는 개발하는 데 거의 4, 5년 걸렸고 SDK도 거의 한 2, 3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use case 같은 경우에는 이제 DEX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아까 뒤에 보셨듯 코스모스 SDK에서 모듈 형식으로 매칭 엔진, IBC 이런 식으로 모듈을 붙여서 만들어지는데 이건 제가 오늘 자세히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 mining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모듈화 되어 있는데 이 PPT를 제가 굳이 넣은 이유는 블록체인 산업에서 정말 산업에서 매출을 내고 있고 꾸준히 커간 산업군은 거래소랑 mining 이 두 가지가 사실 핵심이고 가장 여태까지 꾸준히 수익을 내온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블록체인 자체가 숫자만 저장하는 분산 DB이기 때문에 거기에 빅데이터 이런 걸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가장 고부가가치의 숫자가 금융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둘 다 금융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 두 개가 use case고 코스모스도 이런 것들을 정확히 지원하고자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영역은 mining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비트코인의 mining POW를 잠깐만 한번 정리하면, 예, miner들이 하는 핵심은 네트워크 안전성을 책임지고 계속 transaction이 전파될 수 있게 하고 뭐 hard fork 한다 뭐 한다 이런 투표권을 갖고 이 세 개가 비트코인 miner들의 의무이고 그들이 수행하는 역할이고 대신 그 대가로 이제 발행되는 비트코인과 전송 수수료를 비트코인 miner들이 가져갑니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특징은 이렇게 뭐 정리할 수 있는데, 네. 어쨌든 더 개선하고 싶은 게 인간의 어떤 당연 발전 방향입니다. 자동차 같은 경우는 더 빠르게 만들고 싶고 처음엔 바다로, 더 깊은 바다로, 하늘로, 우주로 항상 인간은 더 발전시키기 때문에 블록체인도 당연히 기존보다 더 저렴하고 안전한, POW는 전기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뭐 hard fork 할 때 비트코인 holder들은 아무런 사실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철저히 miner들이 선택하기 때문에 뭐 보유자들은 목소리를 낼 수 없는 뭐 그런 환경을 개선하고, miner만 항상 돈을 받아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 그다음 느리고 더 빠르게 어떻게 하면 전송할 수 있을까? 당연한 이런 개선들을 끊임없이 고민해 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면 POW 같은 경우는 탈중앙화란 게 존재할 수 있다라는 그 어떤 개념적인 것이 실제 돌아갈 수 있다는 걸 보여줬고, 네, 너무 이제 POW 같은 경우에는 전기가 많이 소모되니까 Proof of Stake로 넘어가서 전기를 좀 덜 써보자. 그 다음에 이제 라리머라는 걸출한 개발자가 노드 숫자를 한정해서 DPoS로 넘어가서 성능을 올려보자. 그래서 이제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운영의 책임성을 부여해서 이제 또 뭐 BPoS로 하자. 이건 사실 좀 부끄러운 장난 같긴 한데 어쨌든 책임을 이제 넣어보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노드가 뭐 실수한다거나 노드가 다운되거나 해도 아무런 책임이 없기 때문에 뭐 스팀 같은 거 써보시면 뭐 API 떨어지면 웹 떨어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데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약간 되게 자유로운 마음으로 나는 운영해. 근데 뭐 내가 그 서비스 책임을 안 져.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운영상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책임을 져보자. 뭐 이런 형태로 발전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스모스 네트워크의 검증인 시스템 BPOS입니다. 그래서 일단 첫 년도에는 100명이 검증인이 나머지는 뭐 다 비슷합니다. 다만 이제 의무가 좀 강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슷하다는 게 이제 요즘 흔히 말하는 DPoS랑 다 거의 비슷합니다. 개념은. 그래서 뭐 이제 아톰 한 개당 한 표를 행상해서 투표 가장 많이 받은 상위 100명이 블록 생성자가 돼서 이제 mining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많은 돈을 투자, 내가 지분이 많다거나 영향력이 있다, 뭐 내가 개발 잘한다거나 아니면 뭐 인기가 있다거나 신뢰감이 있다거나 이런 사람들이 상위 100명이 되겠죠.
근데 이제 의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24시간 노드 운영해야 되고, 뭐 노드가 뭐 정확하게 아직 스펙이 안 나왔지만 일정 기간 이상 떨어지게 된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그냥 오프라인 상태가 된다거나 뭐 해킹 당한다거나 뭐 투표를 제때 하지 않는다거나 이러면 이제 slashing이라고 지분 삭감이란 페널티를 당합니다. 그래서 뭐 노드의 접속이 뭐 적법하지 않은 절차를 따르지 않고 갑자기 오프라인으로 내려가던가 혹은 투표에 투표권을 행사하지 않던가 뭐 노드에 뭐 이렇게 뭐 누가 들어와서 이렇게 뭐 해킹을 해서 더블 사인했다던가 이런 경우가 되면 지분 삭감이라는 강력한 페널티를 당해서 강제로 아까 말한 의무를 반드시 하게 하는 게 BPOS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검증인의 권리는 뭐 대신에 새로 발생되는 토큰의 이자 받고 전송 수수료 받고 뭐 블록체인 업데이트랑 관련돼서 당연히 이 검증인들이 가장 잘 알 거기 때문에 텐더민트나 코스모스 팀을 제외하면 뭐 이런 어떤 제안하고 수정 같은 것도 제안하고 그런 거 투표하고 이런 권리들을 가집니다. 그리고 코인 보유자 같은 경우에는 다른 DPoS랑은 좀 다르게 내가 100개가 있는데 100개를 위임하면 100개에 대한 이자와 전송 수수료를 받아갑니다. 그냥 비율이 똑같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전체 코인의 뭐 3분의 1을 들고 있다. 근데 3분의 1을 다 누구한테 위임해서 staking에 참여하면 전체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수수료의 3분의 1은 내 거고 새로 발행되는 토큰의 3분의 1도 내 겁니다. 그냥 깔끔합니다. 내가 가진 만큼 가질 수 있고 대신에 그 검증인이 아까 말했듯 어떤 의무를 잘 못 지키면 같이 페널티를 당합니다. 되게 깔끔하고 단순합니다. 네, 그래서 뭐 검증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코인 보유자들한테 계속 투표를 받아야 되고 대신 위임 받는다고 이 voting이 결국 위임인데 위임 받으면 리워드는 뭐 자동으로 그 코인 보유자들 지갑으로 블록체인 단에서 아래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이 사람이 직접 줄 필요는 없고요. 이런 어쨌든 이 voting 시스템을 계속 그러니까 나한테 사람들이 투표를 해줄 수 있도록 계속 유지해야 되고, 그리고 검증인들끼리는 결국 경쟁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 상호 감시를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요즘 GOS라고 좀 경쟁적인 testnet이 진행 중인데 거기서 뭐 약간 다른데 좀 이렇게 건드리면 생각보다 강하게 이렇게 서로 싸우기도 하는 게 기본적으로 아톰이라는 자원은 한정돼 있고 그걸 서로 나눠 갖는 싸움을 기본적으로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검증인들끼리는 협업도 물론 하지만 서로 굉장히 감시하고 더 이걸 어떻게 하면 잘 만들까, 내가 다른 검증인보다 어떻게 하면 더 뭔가를 한 발 앞설까, 뭐 이런 되게 경쟁이자 협력 관계를 끊임없이 유지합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제가 너무 길지 않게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코스모스는 내가 홀더 입장에서는 위임한 만큼 리워드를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깔끔한 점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보통 DPoS에 위임하면 나한테 뭐 떨어지는 게 없다거나 아니면 막 무슨 계산 공식이 되게 복잡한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네트워크 전체 atom에서 몇 개 위임했으면 딱 몇 개 받을 수 있는지 바로 calculation이 될 수 있고, 그거는 이제 뭐 분단위 뭐 대략 한 2, 3분 단위로 계속 내 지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전 이런 부분이 굉장히 깔끔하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옛날에 제가 대시를 좋아해서 대시 쪽 어떤 그 운영을 많이 봤는데 보통 voting을 하라 그러면 잘 안 합니다. 이 검증인들이. 왜냐면 해야 될 이유, 의무가 없으면 사람이 loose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탄력적으로 안 됐는데 아까 보셨지만 투표를 안 하면 그것도 페널티를 받아요. 그래서 뭐 yes든 no든 기권이든 무조건 세 개 중에 하나는 반드시 검증인이 해야 됩니다. 물론 그것도 스크립트 짜서 무조건 기권 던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좀 더 탄력적일 수 있게 이 탈중앙화된 네트워크에서 사람을 강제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너가 룰을 어기면 너의 지분을 깎는다라는 게 이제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